로입니다. 오늘은 이스터 에그와 같이 해볼 건데요. 자, 이제 1인칭으로 바꿀게요. 자, 어딨어? 네, 1인칭. 네, 곧 들어올 건데, 저 서버에. 저기요, 님 이름 뭐라고요?
이스터 에그.
이스터에그님, 빨리 들어오세요.
네. 잠깐만요.
응?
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
우리 롤러코스터 만들까요, 이번엔?
그든지 말든지.
저는 숨어 있는다요. 제 서버에 들어와요. 또 찾아보세요. 에헤, 여기 못 찾을걸요? 여기에서 1인칭을 하면 어떻게 될까?
여기 있죠.
<laughs> 뭐냐, 님 이름 뭐였죠?
이스터에그요.
이스터에그님. 근데 이스터에그님이 지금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핸드폰이 안 가져왔대요. 저기 워터 슬라이드로 있으니까 타봐요, 한번. 여기, 님 먼저 타볼래요?
재미없을 것 같아.
빨리 들어가세요. 빨리 가요.
여기가 입구 아니에요?
저 먼저 갈게요, 그러면. 자, 먼저 간대요, 저. 간다요. 이게 좀 느려요. 있어요, 거기. 자, 나옵니다. 슝! 와, 재밌다. 설정에서 미디어.
누구예요? 저 오늘 한번 배틀 해볼까요? 저를 따라오세요.
저 안 배틀 안 할 건데.
배틀 해야 돼요. 따라오세요.
이건 못 배틀을 시작하죠.
무기 배틀을 시작하죠.
못 배틀.
네?
못 배틀.
무기 배틀.
못 배틀.
뭐라고요?
몬스터들과 싸우는 배틀.
아니에요.
그럼 절 따라오시죠.
무기 좀 챙길게요. 아마테라스도 챙기고. <laughs> 이거 사실 아마테라스는 아니고 이거 어디예요?
빨리 오세요.
저 따라오세요. 저 기반함인데 보이죠? 죽이러 갈게요.
그 구멍 뚫려 있으니까 몬스터가 탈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시작하시죠.
아마테라스.
이제 설정에다 서바이벌로 바꾸시죠.
아니에요. 몬스터 배틀 아니에요. 우리 싸우는 거예요. 우리가. 아마테라스입니다.
정답 케르베로스.
아마테라스? 스사노의 겁니다. 받아라. 나는 불타도 죽지 않는 힘이다. 죽어라. 안 돼. 캬. 아니, 하지 마세요. 하지 말라고요.
나이스 앉아.
잠깐만. 잠깐만요.
야, 너 유튜버 보여줘.
잠깐만요. 우리 형한테 가서 이러면 될 것 같다.